Sky. 어, 들어 찬성 열한 시 반. 찬성에 어디가 보이네. Sky. 어, 서울스카이. 원래 등잔불 밑이 어둡고 학교 가까이 있는 애들이 지각하죠. 항상 근처에 있어도 오지 못했던 롯데월드타워의 서울스카이를 오늘 방문하려고 합니다. 일 층에 있는 롯데월드타워 출입구입니다. 일 층에서 이제 지하 일 층에 가야 서울스카이 입장권이 있다고 하네요. 앞으로 가면 전망대 입구네요. I love sky. I love Seoul sky. 인스타 각인데 인스타를 안 하네. 딱 에스엔에스 각인데 에스엔에스 잘 안 하네. 음, 이렇게 입구로 들어왔습니다.
주차하셨나요?
어, 들어오는 입구가 상당히 여러 코스를 통과해서 들어오네요. 공연 안내에 대해서 나와 있네요. 커튼월. 아, 롯데월드타워 주요 건축 기술이네요. 보니까. 유진, Keeper of Kingdom, 이민우, 조니뎁, 김완선. 가수 김완선은 아니죠? 가수 구준엽 작품이네요. 블랙 레빗, 가수 이, 이민우, 미미, 이태성, 다 보니까 이제 연예인들 작품이네요. 어? 가수 장혜진이네. 어, 황찬성, 투에임이잖아요. 봄, 여름.
솔비, 곤지암 솔비의 작품이네. This is for you. 어, 여기 솔비 작품 많네요. 기우가 있네요. 어, 포토존이구나. 어, 이게 또 고준 배우 아니에요? 어, 열한 시 반 오전권으로 왔는데 대기가 좀 있네요. 몇 명씩 타려는지 모르겠네. 아, 천정에 색상이 계속 바뀌네요. 음. 네, 엘리베이터 입구로 왔습니다.
속도가 빨라 귀가 먹먹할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모든 관람을 마친 후.
백십칠 층까지 한 일 분 만에 오는 것 같네. 일 분도 안 걸린 것 같아, 느낌상. 순삭이네요. 남산타워와 잠실 운동장이 보이네요. 여기가 바로 오토캡처 포토존이라고? 음. 어, 잠실 롯데타워, 롯데월드가 보이네요. 어, 가락시장부터 성남 방향입니다. 어, 남한산성도 보이는데? 오늘 날씨가 좋아서 어, 저 비행기도 날아가네. <laughs>
그렇지, 비행기에서 보는 거. 비행기가 밑으로 가. 비행기가. 비행기가 밑으로 가.
비행기 같은 높이네, 진짜. <laughs> 서울공항에 헬기하고 비행기가 다 보이네요.
스카이브릿지 투어 홍보 구조물이네요. 스카이브릿지 신청하는 곳이군요, 여기가. 음. 저기가 가락시장이고 저 위에가 남한산성이고 백십팔 층으로 이제 올라가 볼게요. 저 무슨 마스코트가 있네? 아, 서울스카이 마스코트인가 봐요. 음. 아, 백십팔 층의 모습입니다. 백십팔 층은 사백칠십팔 미터. 서울시 선정 야간 명소. 어, 잠실대교가 보이네요. 어, 저 앞에 보이는 건 이제 도봉산인가. 도봉산은 수락산 쪽이고, 오른쪽 이제 아차산도 보이고, 어, 저 멀리 구리도 보이네요. 구리, 그 뒤로 남양주, 남산타워. 여기가 바닥이 유리로 되어 있는 스카이데크입니다.
거기 서 있어.
남산타워까지. 어,
하나, 둘, 셋.
밑을 보지 말고 와야 돼.
어쩔 수 없어.
어,
그냥 내가 쓸 거.
멀리까지 보이네.
보고 있어.
아래를 안 보고 걸어가야겠어.
농다리를 찍어봐.
오, 여기 성남 방향 스카이데크네.
어둡기는 해.
오.
이렇게 찍을게. 선생님 여기 봐. 날 봐. 하나, 둘.
백십구 층은 캐릭터 디저트 카페가 있네요. 파스텔, 아, 캐리커처.
어, 한층 더 올라오니까 더 잘 보이네. 백이십 층은 퇴장층 출구. 백이십 층에 오면 이제 처음 입구에 들어올 때 찍었던 사진 확인 장소네요. 음. 서울스카이 포토스토어. 또 하나의 에이티엠기죠. 서울스카이에서 바라보는 남산타워, 과연 어디가 더 높을까요? 왼쪽은 강남, 오른쪽은 강북. 강남과 강북에 있는 다리가 하나, 둘, 셋, 넷 쭉 보이죠? 그래서 저 여의도 쪽으로 해서 한강에 있는 다리가 얼핏 한 사십 개, 마흔 개가 넘는 것 같은데, 그때 어디서 들어보니까. 음. 올림픽 공원 위로 비행기가 날아가고 있네. 어우, 저기 이제 집도 다 보이네, 이제 우리 집도. 음. 저 멀리 하남하고 구리도 다 보이고, 잠실철교, 올림픽대교, 천호대교, 광진교, 왼쪽으로는 강변북로, 저희 쿠팡 본사, 삼성 에스디에스하고 보이네. 아, 이 호선 철길이구나. 잠실철교. 음. 우리나라에서 제일 높은 테라스 앞에 있습니다. 서울공항도 보이고, 음, 날씨가 좋아서 시야가 확 트이네요. 롯데월드, 잠실운동장, 한강 유람선 선착장도 보이고 남산타워도 저쪽 보이네요. 왼쪽에는 야구장, 오른쪽에는 종합운동장. 저기 멀리 이제 암사대교하고 암사철교가 다 보이네요. 올림픽 공원, 한미약품, 제일 왼쪽이 이제 배달의 민족 건물이죠. 본사. 그 뒤로는 이제 올림픽공원 입구로 해서 송파구, 강동구. 여기는 이제 송파구 땅에 있는 올림픽공원. 그 뒤로 보이는 한 십 년 걸린 것 같은데 지금 입주하고 있는데 둔촌주공도 보이고, 그 뒤로는 이제 하남, 하남이 보이네요. 얼마 전에 책에서 보니까 삼십 층 이상에서 살면 학습 능률이 떨어진대요. <laughs> 여기는 지금 이제 백이십 층이니까 학습 능률이 엄청 떨어지겠네요, 여기 있으면. 그렇게 생각하면 갑자기 산소가 희박한 것 같아요. <laughs> 앞에 보인 게 도봉산, 수락산, 남산타워 뒤쪽으로 북악산, 인왕산이 보이네요. 아, 이렇게 이제 서울스카이 구경을 마쳤네요. 빅 애플, 피카소의 마티스의 색을 입힌 모던 아티스트.
엘리베이터 도착 지점입니다. 틈새에 신발이나 물품이 끼이지 않도록
음, 서울스카이 기념품 샵이네.
에스컬레이터, 에스컬레이터 도착 지점입니다.
음,
틈새에 신발이나 물품이 끼이지 않도록 에스컬레이터 도착 지점입니다.
엽서. 귀걸이는 왜인지 모르겠지만, 어, 마그넷이 있네. 하나 사야지.
에스컬레이터 도착 지점입니다. 틈새에 신발이나
엄마 이거 들어볼래. 들어본대.
어, 크리스탈.
거기 해리포터 없어. 아, 일로 와봐.
마스코트 인형.
That's actually not bad. It's, at least it's fucking useful.